또 우리 인사할까요? 그대가 백석입니다. 네, 그대가 백석의 역사입니다. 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가 또 우리 총회 유지단 이사회의 역사가 또 우리 백석의 역사, 오늘 그 은혜를 풍성히 나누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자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받게 하소서.
민족을 새롭게 하며 세계를 살리는 교회 개혁의 운동에 범세계적으로 실현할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는 구월 구일 개최되는 총회 설립 사십오 년 기념대회를 축복하옵소서. 일만 교회와 함께 주의 백성들과 오늘 한국 교회가 함께 모여 하나님의 영광을 세계 만방에 선포하는 생명축제의 한 예배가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할렐루야. 예, 우리 총회나 우리 백석학원이나 돌아보면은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총회장님을 중심한 우리 임원 모두에게 고맙고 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그 중심에 우리 설립자님의 전적인 희생과 또 우리 목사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의 숙원이었던 총회관을 이렇게 이루게 된 것을 무엇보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했는데 우리 설립자님과 또 이사 교회들이 재산을 총회에 헌납하고 오늘의 이 유지재단을 설립한 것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우리 총회 주신 은혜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초대부터 사대까지 우리 박요일 목사님이 이사장을 맡으셔서 안정적으로 잘 이끌어 주신 것에 대해서 무엇보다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새의 가정에 아들이 여덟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왕을 삼으라고 했습니다. 사무엘이 기름병을 들고 이새의 가정을 찾아가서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기름을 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니다, 아니다. 내가 찾는 자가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막내 다윗을 데려왔을 때 내가 찾는 자가 그 사람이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왕을 세우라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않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저는 이 말씀을 하나님이 왜 다윗을 찾으셨을까? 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을까? 오늘 이 말씀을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크시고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충만 역사 교통하심이 재단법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 유지재단 이사장 이취임 감사예배에 참여한 모든 주의 종들과 백석총회와 백석학원과 기독교연합신문사 이외 내조국 대한민국 이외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백석총회 유지재단 제일 대 사 대 이사장 박요일 목사. 목사님께서는 민족복음화와 세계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시던 중 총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천칠 년 오월 백석총회 유지재단 설립에 앞장서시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사 대 걸친 이사장의 직무를 맡아 백석총회 유지단의 안정화와 발전을 위해 헌신하셨으며 교단 사랑의 정신으로 총회관 운영과 관리 및 가입교회들의 안전한 재산 운용 등의 법적인 기초를 다지시고 행정적 절차의 기초를 세워주셨습니다.
이제 그동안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지난 십오 년간의 이사장으로서의 직무를 내려놓고 퇴임하시는 이 시간 총회 산하 구천칠백이십여 교회 이천만 성도들로 하여금 좋은 귀감으로 오랫동안 남아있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과 함께 그 공로의 깊은 뜻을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장 장종현 목사.
이거 금이요, 금. 아유, 아유, 그 진짜 금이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꽃다발 다 가지고 이 꽃다발은 여 장로님 나오셔서 아니 그, 그 저기 예, 예, 이 꽃다발은 이 장로님이 충성된 종이야. 예, 그,
자, 이어서 감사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종민 장로님 올라오십시오. 감사패 백석총회 유재단 감사 이종민 장로. 장로님께서는 섬기시는 영안교회 장로로서 성도들의 모범이 되셨으며 담임 목사님과 함께 지역복음화와 교회 성장과 발전을 위해 헌신하던 중 이천십오 년 백석총회 유재단의 감사의 직무를 맡아 지난 팔 년간 총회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였으며 백석총회 유재단의 안정화와 발전에 위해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이에 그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팔 년의 오랜 감사의 직무를 내려놓고 퇴임하신 이 시간 총회 산하 구천칠백이십여 교회 이만 성도의 귀한 좋은 귀감이 되신 것을 감사하며 앞으로도 총회와 유재단 발전을 위해 헌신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함께 그 깊은 뜻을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총회장 장종현 목사, 유재단 이사장 정은영 목사.
왜 꽃다발은 없어? 꽃다발. 예, 꽃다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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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병희 목사님 오셔서, 그 양병희 목사님이 오셔서 꽃다발.
<laughs> 장로님.
예?
네.
예, 꽃다발. 사진 잘 찍으세요. 이제 저 쳐다보고, 저 쳐다보고 사진 기념으로 잘 찍으세요.
아,
네, 이거 한번 주십시오.
네. 아유, 보석 같은 장로님이세요.
설립자님께서 회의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법인 설립 목적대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세밀하게 짚어주시고 지도해 주셔서 오늘 이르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사님들, 감사님들 늘 도와주시고 회의 때마다 신앙적이고 법리에 맞도록 결의해 주셔서 우리 법인이 든든하게 세워지도록 힘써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목사님께서는 우리 총회 성장과 발전에 함께하시며 민족복음화의 세계선교 사명을 감당하신 중 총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삼십오 대 백석총회 총회장을 역임하셨으며 총회의 유지를 두리 거치며 사십오 년간 우리 총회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또한 유재단의 설립 이후 이사로서 오랜 기간 헌신하던 목사님에게 우리 총회는 제오 대 이사장의 귀한 직무를 감당하시길 바라며 앞으로 백석총회 유지단의 안정화와 발전, 유재단 재산의 관리와 경영의 귀한 사명으로 감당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길 바라는 백석가족 구천칠백이십여 교회 이천만 성도의 간절한 마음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대한예수장로회 총회 총회장 장종현 목사.
꽃다발은 내가 주는 게 아니야. 나왔어. 우리 저 누가? 집사님. 집사님 나오세요. 예. 교회, 교회 집사님? 어, 교회 집사님 줘야지. 이거 다, 예. 이거 마지막 총회장 할만하네. 막 구경되고. <laughs> 예, 사진 잘 찍으세요.
취임 축하패 총회 유재단 제오 대 이사장 한남로 예수로교회 정영근 목사. 목사님께서는 우리 총회 성장 발전에 함께하시며 민족복음화 세계선교 사명을 감당하시던 중 제삼십오 대 백석총회장을 역임하셨고 사십오 년간 우리 총회가 성장하는 데 크게 발전하여 기여하셨습니다. 유재단 설립 이후 이사로서 오랜 기간 헌신하셨으며 이제 제오 대 이사장의 귀한 직무를 감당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백석총회 유재단의 안정화와 발전에 또 유재단 재산관리와 경영의 귀한 사명으로 감당해 주시고 헌신해 주시기를 바라는 영우선교회 가족의 축하의 뜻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영우선교회 회장 노문길 목사.
유지재단 기를 받아 신임 이사장 우리 정형근 목사님에게 전달합니다. 우리 정형근 목사님은 기를 세 번 좌우로 흔들리 받으셔서 전달하는 받으셔서.
내가 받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가서 드리는 거 힘들어요, 지금. 백석, 아유, 좋네. 예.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예. 계단 잘 지켜요. 연금, 예? 자, 주의 이름 부탁합니다. 예. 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주의 이름 받으십시오. 박수 한번.
내빈 여러분, 그리고 백석총회 구천칠백이십오 교회와 이백만 성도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올립니다. 우리 백석총회는 하나님께서 이 땅 대한민국에 한 젊은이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했고 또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나눔의 비전을 설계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기독교 글로벌 리더 백석학원을 설립하여 한국교회의 신학과 신앙의 실천 기준을 세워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시간이 열두 시로 생각해서 마시고 점심을 열두 시 몇 분 준다고요? 이십 분에 점심 준대요. 제가 이십 분까지 할게요. <laughs> 이게 많이 써왔는데 읽을게요, 제가. 지난 사십오 년 동안 우리 총회가 지속적으로 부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사랑하여 주시고 또 간섭해 주시고 우리 총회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끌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총회 설립 사십오 주년이 되는 우리 총회는 한국교회 연합과 일치의 마중물이 되겠다고 비전을 선포하고 지속적으로 이제는 명실공히 한국교회 구천칠백 교회가 속한 제이 교단, 그러니까 두 번째로 크다는 얘기죠. 우뚝 서게 됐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고는 이렇게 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학교 다 줬잖아요. 달라고 줬잖아요. 하나님 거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교육자 여러분, 우리의 교회에 몸된 교회는 재단에 넣으면 이 재산이 불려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 거기서 또 공동회를 걸쳐서 도로 달라면 바로 줘요. 더 쉽게 이해할게요. 유만성 목사님이 교회에 넣었어요. 헤어졌어요. 달래요. 이사에서 만장에서 빼줬어요. 문화공부에도 이사회 해가지고 빼줬어요. 이사님 그렇죠? 근데 빼주는 등기 해가야 하는데 안 해가는 거야. 몇 개월 돼. 그게 시간이 넘었어. 또 일 년 후에 또 빼달라는 거야. 그래 또 빼줬어. 어? 빼달라는데 빼줘요. 어? 빼준다고. 증경총회장님들, 교회에서만 늘 우선 증경총회장님들, 그거 생각이 한, 내 몸도 교회도 모든 것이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 거라고 한다면 달라면 도로 준다고요. 근데 어떻게 안 빼가. 그 내 생각에 아, 또 달라고 그래 그래 주지 마라 그랬어요.
주님, 나 여기 왔어요. 주님, 날 부르셨나요? 주님, 나 여기 왔으니 날 받아 주옵소서. 주님 가신 그 길은 고난의 길, 십자가 지고 가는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연약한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하렵니다. 주님, 나 여기 왔어요. 주님, 내 모습 이대로 주님 엎드려 비오니 날 도와 주옵소서. 주님 가신 그 길은 생명의 길, 복음을 전파하는 길. 나는 가리라 땅끝까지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연약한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하렵니다. 주님, 나 여기 왔어요. 주님, 날 부르셨나요? 주님, 나 여기 왔으니 날 받아 주옵소서. 주님 가신 그 길은 영광의 길, 죽음을 이기셨던 길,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살아계신 구주 예수님, 연약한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하렵니다. 연약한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사명 감당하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이취임 예배에 축사해 주신 우리 설교자님, 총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버지, 일부 감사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후 보시기에 좋았다라 말씀하시듯 참 보기 좋습니다. 이부 이취임식도 감사와 찬송, 영광, 새로운 역사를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